자, 안녕하세요. 보고 듣기만 해도 열정이 솟아나오는 징기스칸의 부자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자존감 손쉽게 높이는 법입니다. 여러분, 요즘 자존감이 참 이슈가 되고 말이 많죠. 예, 자존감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외부에서 예, 움직임이 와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거라도 무기력한 거죠. 이 자존감이 매우 중요해요. 믿음이란 거거든요. 자기 자신에 대한 존재의 믿음. 자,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죠. 난 안 한다는 강력한 신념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걸 깨야 되겠죠? 네. 그럼 자, 뭐 신을 믿는다든지 뭐 타인을 믿는다, 더 상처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통제가 안 돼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내 자신밖에 없습니다. 내면에서 그걸 찾아야 돼요. 자, 성공한 사람들은 계속 성공을 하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경험이 있는 거예요. 실패를 해도 이겨내고 열 번 도전하고 이백 번 도전해서 어떻게든 얻게 되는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무너져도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아무것도 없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요. 왜? 과거에 경험을 많이 해봤어요. 해외에서도 경험을 해봤고 진짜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다 잃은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강력한 믿음이 있어요. 왜? 경험을 해봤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사람이 철저하게 무너지죠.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다던가, 네, 자기 사업이 망했다던가, 자기가 진짜 공부 열심히 했는데 시험에 붙지 못했어요. 이 좌절감, 이 상실감 어떡할 거예요? 자, 뭐, 아, 나 자존감을 가져야지. 그런다고 되지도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이게 작은 거부터 시작하십시오. 예, 침대를 매일 개기, 이 양치질 하기, 산책 삼십 분, 운동 삼십 분, 네, 독서 삼십 분, 밖에 나가서 친구 만나기, 뭐 커피 한 잔 하기, 이런 식으로 작게 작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걸 달성하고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운동을 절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매일 지금 등산을 하고 있죠. 네, 힘들어요. 근데 힘들다는 생각도 하지 않죠. 이제 재밌다. 어느 때가 힘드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움직이기 전까지 이제 막 온몸이 이제 말을 하죠. 안 하던 짓 하니까 지금 한 이 개월 정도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삼, 사 개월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습관화 되겠죠. 아직까지는 몸에 거부감이 있습니다. 왜? 안 하던 걸 하려고 하면 사람이 이제 다시 회귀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의식적으로 또 바꿔줘야 돼요. 이제 무의식적으로 집어 들어가면 아침에 눈 뜨면 자연스럽게 등산을 하게 되겠죠. 운동을 하고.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 계속 체크를 해주세요. 그 등산을 하고 나면 성취감이 엄청나요. 그 성취감을 다시 또 한번 등산을 하게 하고, 이게 자꾸 습관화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럼 뇌가 움직이죠. 뇌에서 호르몬이 휘리릭 하고 움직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성취감이 되게 중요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게 작게 나누세요. 목표를 세웠으면 달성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나서 또 하고. 근데 이게 어느 정도 하면 지루해져요. 이제 너무 쉬워지거든요. 그럼 좀 더 높이세요.
저도 이제 근력 운동을 할 때는 되게 피하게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든 막 머릿속에 자동으로 핑계가 들어가죠. 등산까지는 괜찮아요. 이제 익숙해져서. 근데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막, 아, 예, 몸이 아프니까 당연히 피하고 싶죠. 그래서 합니다. 조금씩 하면 할수록 이제 조금씩 높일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되면 아, 너무 뭐 자극도 안 돼요. 간편해지죠. 그럼 한 단계를 조금씩 높여가요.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면 이게 쭉 이게 습관화 됩니다. 그럼 운동을 하고, 운동 어떻게 육 개월만 되면은 여러분들도 예, 어떤 상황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작은 실천이거든요. 운동을 하면 뇌가 움직이고 예, 활력을 갖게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존감이라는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여러 번 하고 습관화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자, 습관을 만들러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열정, 예, 시작합시다. 여러분 화이팅!